기분이 언니 아빠한테 응, 혜선아, 일로 와봐. 오늘 오늘부터 이제 내일 내일부터 방학이네. 응?
일 학년.
응?
일 학년.
이 학년 되지? 나중에. 응. 어.
나도 가고 싶어요.
어?
일 학년.
너 먼저 어린이집 똑바로 가.
나도. 네?
어린이집 먼저 가봐.
엄마, 근데 나 몇 시에 가, 와요?
열두 시 반.
집에?
혜인아, 혜인아 왜 이렇게 주워 먹어? 어? 아? 왜 이렇게 주워 먹어? 엄마 해봐. 엄마? 혜인아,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봐요.
응.
엄마.
잘 갔다 알았지?
네.
응. Chiroyli turibdi, bor. Bo'l tez. 빨리 양말.
아,
그 집에 옷 고르는 거 어떻게 가 골라 고쳐야 되나 그거 모르겠네 진짜. 어? 오빠 갔다 올게.
하나 더.
혜민아, 사는 김이나 hech kim kulmaydi. Chiroyli turibdi. Вообще красота.
핑크 색깔 야스코님이 아니.
응. Uni ham kiysan. Sen tanlamagin keyin.
저 핑크색 야스코님.
Yo'q. 모든 옷 혜민이 옷이 진짜 다 이뻐. 어, 너 한국 가잖아? 옷 고르고 이렇게 하면 다들 어 이거 뭐야? 바보야? 바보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어? 이렇게 할 거야. 아, 먹어.
뿡뿡뿡뿡뿡뿡뿡뿡. 여러분, 나 핸드폰 보고 있어요. 다음에 또 봐요. 빠까.
아, rahmat.
남게 전화줘.
Xo'p. Без сдачи beraman. Ha. Ha, bo'ldi, rostman, rostman. Ketdik.
티비.
우즈베키스탄에서 오늘 마지막 학교 그 방학. 혜선이도 이제 내일부터 방학이에요. 아, 혜민아, 혜인아, 혜선이나 학교 어때?
네.
재밌어? 이뻐?
예뻐.
구 학년 졸업했다. 어, 혜선이 왔어요. 버스 타고.
해소나츠?
왔어. 혜선이
에? 어나, 에.
방 친구들.
나다? 많아.
Mayli, yaxshi yeting, yaxshi boring. 아이고, 어땠어?
좋았어요.
좋았지? 와, 혜선이 제일 친한 친구 어딨어?
시간 지금
어,
아, 여기.
갔어? 내일부터 이제 방학이야, 혜선아. 이제 삼 개월 쉬고 삼 개월 쉬고 이 학년 돼, 너.
방학 아니고.
<laughs>
이제 진짜 일 학년.
어. 밥 먹으러 가잖아. 놔, 놓고. 어, 거기에다 놓고.
하나만 가져가면.
알았어, 졸였어, 놓고.
나도. 나도 먹을래.
알았어.
토마카론. 토마카론.
알았어. 방학이니까 좋겠다. 그치? 맛있는 거 사줘야지. 아, 엊그제, 엊그제 혜선이는 학교에, 얼마 전에 학교에 갔잖아, 너. 일 학년. 이제 봐봐, 방학이야. 좀 있으면 이 학년이고, 삼 개월 있다가. 근데 우즈베키스탄에서 방학은 여름에 삼 개월 동안 쉬어요. 학교 가는 거. 구월 이일 날부터.
별 일 위?
어.
우와, 아이스크림.
기다려, 기다려.
아이스크림.
내게 줄게.
나한테도 아이스크림.
응, 혜민이 것도 기다려.
아이스크림. 어, 맛있겠다.
기다려, 엄마 줄게. 여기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Hali oliyman. Man bitta sizniki yeb ko'ray. Man sizniki.
응, 다 같이 먹어.
오빠 이거 시킨 거야. 응? 오빠가 이거 시켰어. 먹어. 응. 엄마 감사합니다.
응.
엄마 대박.
우리 먹을 거는 십구만 이천 원 됐어요.
십구만 이천.
생각보다 좀 비싸요. 우리 자, 다시 지금 혜선이 학교 가고 있어요.
왜요?
응?
왜요?
혜선 선생님이 가져갈 거 있다고 해서 다시 왔어.
야야.
대신에 선생님 아이스티 챙기고.
야야. 어, 선생님한테 주, 주는 거예요?
네.
나 아빠한테 주는 건데. 내가 내가 살릴래.
뭐를?
오빠 선생님이잖아. 왜 혜민이가?
이, 이. Здравствуйте.
Домой вот сюда пришли?
<laughs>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Я же сказала, грамоты придете после экскурсии, грамоты возьмете.
오늘.
А?
아, 이런 거 뭐라고 해? 한국에서?
뭐래?
이런 거 받는 거?
나도 몰라요, 이거 진짜.
응, 이거 잘했다고 공부 잘했어. 이렇게 받았어요. 원래는 아까 받고 가야 되는데 메시지가 와 잡아가지고 여기 오는 김에 받고 가요. 이제 갑시다.
집에.
네, 집에 쉬고 싶지.
아, 싫어.
집이 싫어?
네.
여보세요? 어, 오빠? 그, 다 먹었어요? 어, 내가 여기 사올까?
뭐?
뭐라도?
뭐 사가려고?
선생님이 말하, 말하더라고. 어이구, 이게 셋 데리고 그냥 부지런하다고 잘 다닌다고 했는데, 요,
엄마, 집에 가요, 빨리.
저는 확실히 얘기하려면 집에서 밥 해는 것보다 밖에서 애들 데리고 어디 놀러 가고 그런 거 좋아요. <laughs> 그거 안 힘들어요.
가요, 그냥.
왜냐면 집에서 밥 하면 힘들어. 오빠 입맛에 맞게, 애들 입맛에 맞게 따로따로 해야 되니까, 또 혜인이 이유식도 만들어야 되니까 어, 하루 종일 부엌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한국 음식이 너무 발리니까 그나마 괜찮아요. 우즈벡 밥은 어, 죽을 것 같아.
랄랄랄라.
만들려면 엄청 어렵게 힘들거든요. 한국 밥은 또 빨리 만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아.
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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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
Можно с собой? Это chicken?
Да, orange chicken.
Спасибо.
Собирай тарелку.
너무 맛있어. 가자. 여기서 애들 수영하고 있어.
어디?
여름이 왔구나.
엄마 왜 여기에서 수영해요?
여름이 왔어.
엄마 근데 왜 여기에서 수영해요?
애들은 여기서 수영할 수 있어.
에?
근데 진짜 위험해.
왜요?
왜 어딨어?
근데 왜 위험해요, 엄마?
높잖아. 높은 데서 뛰어.
двести метров. Поверните налево. В упор. А затем поверните направо.
Uyda paqillatib, o'zing paqillataman.
Sani boshini paqillataman.
왔어.
엄마, 엄마, 엄마.
Yaxshimisiz? <laughs> 기분이 언니 아빠한테. 와, 혜선아.
응.
와, 드레스도. 와, 고맙습니다, 혜선아 뽀뽀.
Eringimi? Ha, tog'da boshqattalab qo'ying.
이렇게 각 잡아. 이렇게 각 잡아.
왜 이러는 걸까요?
No, God!
눈웃음 해주세요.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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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이, 너무 귀여워.
어.
아이, 너무 귀여워.